아니, 엄마랑 놀고 싶어. 네.
그럼 엄마랑 같이 놀까? 유치원 가서?
네.
유치원 가서 엄마랑 같이 놀까?
네.
그래, 그럼 유치원 가자.
네, 엄마랑.
가자. 하나.
아, 차가워.
<laughs>
Santa Claus is coming to town.
뒤돌아봐. 어. 음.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, 지금. 어디 가셔? 가만히 있어. 강아지 달려들지 않게. Check out, please.
I check your room.
Hello. I'm late.
Yeah, yeah.
어.
아, 저기서 한 번 더 심사하는구나.
아니, 왜 심사를
이제 맞는지. 응?
이미 다 됐어.
어.
호치민 다시 갑니다.
호치민 다시 갑니다. 몇 년 만이십니까?
몰라요.
사 년 만입니다. 어떠십니까? 엄마 주세요. 더워.
빨리 선택하세요. 기다리고 있습니다.
가자. 사십이, 사십삼. 걸쳐 앉아볼래? 너 여기.
안전벨트가 없어. 릴리프 망했어?
있는 것 같던데? 있다고 해도 근데 니네는 못 들어가는 나이야. 여기다 마스리 암프. <laughs> 왔어.
공사 중인데?
저기다 에스텔라 플레이스. 앞에 이 고속도로랑 기억 안 나?
응, 공사 중이다.
공사 중이 아니라 도로가 많이 좋아졌다, 야. 어, 그러네.
안녕하세요, 비스타 또 왔습니다.
라운지.
왼쪽, 오른쪽?
응, 오른쪽. 아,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네. 체크인 일찍 해줄 것 같아. 수영장 가볼래?
어, 한번 가볼게.
응.
예전에 갔던 수영장 맞아.
아, 반갑다. 이글루 들어가 봐.
싫어. 호호호.
호호호.
메리 크리스마스.
에스텔라 플레이스 생각나, 안 나?
나.
나? 새로 생긴 딤섬. 성훈아, 뛰면 안 돼.
야, 중국으로 가야 하는데 이런 식당은?
응, 에스텔라 플레이스에 생겨가지고.
What?
귀여워.
이게 뭐야?
아까 네가 먹고 싶다고 했던 거. 맛있어? 음, 역시 딤투탁.
먹으시면.
크리스마스 유령같이 됐다.
거기도 진짜로 진.
잘 먹네, 잘 먹어. 맛있어?
난 여전히 말타야.
말 못할 맛이야? 말도 못하네.
응. 따봉. 나 거지가 여섯 명인가 봐.
아하하.
아니면 벌금 물어낼래? 어.
우리 집. 반가워요. 짠! 반갑다, 반갑다.
내가 티비 고쳐줘. <laughs> 자리가 작아진다. 네. 내가 만약에 백화점을 차리 치즈를 없애는 이유는
음.
아, 여기 하나. 내가 책을 읽는 거에 대해 충돌하셔 자꾸. 만화책 그만 읽어라 이런 얘기. 아이, 책도 내 마음대로 좀 읽, 읽지도.
계란으로 에피타이저. 마음에 들어?
엄마 내일
맥주도 마시고 물은 돈 내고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어때?
어머,
일본 거랑 여기 거랑 어떤 게 더 맛있어?
진짜.
엄만 일본. 여기 약간 비린내 난다.
난 여기.
여기가 더 맛있어? 진짜? <laughs> 맛있게 먹어.
여기 자주 왔던 곳인데.
맞아, 우리 여기 자주 왔어, 옛날에. 식당 그대로 있네.
전에 단종된 건 엄마가 좋아하던 같이도.
음.
아니, 차는 있는데 유료차로 바뀌었어.
맞아. 내가 시킨 에비동. 추천 두 번째.
저와 박성우는 유서로 Can you sing을 하겠습니다.
<laughs> 엄마 무덤에서 기어 나와가지고 박지훈 무덤을 파가지고 그러면 엉덩이 킥하겠습니다. <laughs>
I Can you sleep? Yes, I do. Sleep! 비스타 오랜만이니까 한번 한 바퀴 돌자. 아이스크림도
먹을 거지?
엄마가 가지고 있어봐. 이거.
알았어.
엄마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